Ain't no motherfucker in this world could do it like me. You don't have to love me, you don't have to like me. Got enough love in myself and my psyche. You should have the same in your brain nightly. If you wanna taste, bitch, you can fucking try me. If you wanna hate, bitch, you know where to find me. And if you go and hate this, you can fucking bite me.
안녕하세요, 착한형입니다. 저희 착한형 오토바이는 오토바이 매입과 판매 그리고 위탁 판매까지 많은 이윤을 남기기보다는 적은 마진으로 보다 안전하고 정직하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판매 시에 엄격한 정비 공정 과정을 거쳐서 모든 정비를 완벽하게 마치고 나서 판매를 하기 때문에 더욱더 안심하시고 구매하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최근 형우군입니다. 네, 오늘 가지고 나온 바이크 또 굉장한 인기 차종이죠. 인디안의 스카우트 ABS 모델입니다. 보이시죠? 네, 이 차량 2016년식입니다. 주행거리가 3만 킬로고 보시는 것처럼 옵션이 아주 훌륭하게 되어 있죠. 하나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인디안 스카우트 시리즈가 세 가지가 있죠. 60, 그리고 이 차량 ABS 모델, 그리고 바버, 이렇게 세 가지 trim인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가운데 라인에 있는 일반 스카우트 ABS 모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색상이 정열적인 빨간 색상, 약간 주황색 계열의 색상이라고 볼 수가 있고 parts가 굉장히 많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네, 스크린이 아주 큼지막한 스크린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굉장히 바람을 효과적으로 막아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인디안만의 시그니처죠. 네, 앞에 인디안 추장에 이제 얼굴 여기 불이 들어오는데 뭐 색상도 이게 그때 검정색과 이 빨간 색깔이 투톤 조합 굉장히 멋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엔진 가드와 그리고 안개등 그리고 하이웨이 페그까지 아주 3종 세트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가방 장착이 되어 있죠. 양쪽으로 인디안의 가죽 가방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색상이 차량과 잘 어울리는 빈티지한 느낌 아주 잘 살려놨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 아래쪽으로 머플러, 이 인디안에서 나오는 튜닝 머플러입니다. 머플러는 구조 변경까지 완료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으로 등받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등받이 느낌도 굉장히 빈티지하죠. 네, 다음으로 스피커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USB 포트, 그리고 휴대폰 거치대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네요. 그러면 시트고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앉았을 때 시트 포지션 너무나도 훌륭합니다. 아주 편안한 의자, 자책감 볼 수가 있고요. 발판에 발을 올렸을 때 이제 이런 느낌의 포지션, 그리고 하이웨이 팩을 발판 올렸을 때는 이런 느낌의 포지션에 나온다라는 거 참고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인디안이 시트고가 높지 않습니다. 때문에 키가 작으신 분들도 아주 편안하게 탈 수 있고 여성분들 역시도 편안하게 탈 수 있는 그런 사이즈라는 거 참고할 수가 있겠네요. 그럼 계기판 확인과 함께 시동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주행거리 30,900km 확인되고 있습니다. 투박한 인디안의 계기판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좋습니다. 시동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3, 2, 1, GO! 네, 아주 훌륭한 사운드 보여주고 있습니다. 머플러가 이제 인디안에서 나온 튜닝 머플러이기 때문에 충분히 고동감 살려줄 수 있는 아주 존재감을 알릴 수 있는 아주 훌륭한 사운드라는 생각이 들고요. 엔진 상태 너무나도 훌륭합니다. 잡소리가 전혀 없는 아주 깔끔한 엔진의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머플러 구조 변경까지 완료됐기 때문에 전혀 걱정이 없다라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하자와 소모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네, 앞 타이어 현재 거의 신품 타이어 들어가 있죠. 90% 이상 남아 있고요. 앞 브레이크 패드 역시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뒤쪽으로 볼게요. 네, 뒷타이어 50% 이상 남아 있습니다. 뒷 브레이크 패드 역시 60% 이상 남아 있네요. 소모품 타이어를 비롯해서 브레이크 패드까지 올 시즌 무난하게 탈 수 있을 정도로 남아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하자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네, 우측으로 한번 넘어지면서 이게 콕 찍혔던 부분들 보입니다. 이게 넘어져서 찍힌 건지 돌이 튄 건지 모르겠지만 여기 찍힌 부분이 있다라는 거 이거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네, 엔진 가드 쪽은 깨끗하네요. 넘어진 흔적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네, 사이드 미러 깨끗하고요. 그리고 그립과 그리고 레버 역시 넘어진 흔적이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죠. 네, 기름 탱크 상태 너무나도 훌륭합니다. 어디 벗겨지거나 찍힌 곳 없이 아주 훌륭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엔진룸 역시 그래 크롬광이 잘 살아있는 오일 누수 전혀 없는 아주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가방 상태 빈티지하고 굉장히 훌륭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 머플러 역시 데미지 없이 끝쪽에 보면은 여기 살짝 넘어지면서 쓸렸던 흔적이 있습니다. 네, 이건 이외에는 아주 깨끗한 상태라고 볼 수가 있고요. 넘어지면서 움푹 패인 것이 아닌 겉에만 살짝 쓸렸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네, 좌측 가방 그리고 아래쪽으로 좌측 스윙암 상태 너무나도 훌륭하고 깨끗합니다. 네, 좌측 엔진룸 훌륭한 상태 보이죠? 그리고 위쪽으로 기름 탱크 역시 데미지 없이 아주 훌륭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네, 좌측 엔진 가드 쪽으로 해서 아래쪽으로 넘어지면서 찍혔던 흔적이 있습니다. 여기 이외에는 큰 데미지가 없다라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이거 차주분께서 점검했던 노트인데 이걸 꼭 얘기 좀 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보시면은 엔진 오일 그리고 오일 필터 5000km마다 교호라고 되는 부분을 다 교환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철저하게 관리를 한 차량이다 라는 걸 강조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이 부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정리하도록 할게요. 인디안의 스카우트 ABS 모델입니다. 2016년식이고 주행거리가 3만 킬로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saddle bag과 머플러 그리고 오디오 스크린 등 아주 훌륭한 옵션과 그리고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1,400만 원입니다. 스카우트 ABS 모델 옵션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을 찾으신다면 이 차량 한번쯤 고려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오늘은 차량 여기까지입니다. 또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